뭔가 트런들을 할 때 밴할 거면 원거리로면 카르마, 이즈 이런 거 밴하는 게 편한 것 같긴 하다. 맞다. 어? 트런들 어딨어? util일 때는 룬을 이런 식으로 들고 계속 접근 있어야 접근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만약에 탱커다 하면 뭐 이런 거, 이런 느낌. 생명의 샘 들고 뭐 향로 그런 거 가도 되는데 해보니까 계속 접근 없으면 답답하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된다. 예? 아 왜? 아 그러니까 이 버프 먹고 나서 그러니까 패치의 방향성이 서폿으로 쓰라는 거라.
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.
이기니까 렌즈. 그 템은 이 판은 미카엘을 가야 되는데 제국 아니면 솔라리 이런 거 올려야 돼요. 개척자 가도 되고 로밍 계속 가고 싶어.
열좀
1렙이니까 들어가고.
트롤 왕인 내가 심판한다.
저는 계속 푸시. 이게 막 싸우면 그냥 이겨요. 이게. 이런 식으로. 칼랍이 평평하면 많이 세서 util 상대는 이렇게 그냥 붙을 수만 있으면 이겨. 초반에
나기에
웬만하면 찍지 말고 들러 붙을 수 있는 상황 있을 수도 있어서 W 찍고 나아가도 돼. E 쓰고 그냥 유미 봐도 돼.
이래봬도 있는 트롤이라고.
그리고 이런 식으로. 아, 유미 볼걸. 아, 유미한테 저 막을걸. 근데 이러고 헤카림이 아랫동선이라
트롤 대장이 아니라
다음 라인까지만 하고 집 가도 돼. 아니 사리고 있거나. 헤카림 오거든요. 이 라인을 하고
트롤 왕이 나가신다.
3렙 찍고 공격력을 흡수해서 개세요 챔프가. <laughs> 2대2가 이제 개사기야 이거. <laughs> 각 보다가 개척자 갈지 미카엘 갈지. 근데 이제 bottom 얘 혼자 푸시할 수 있으니까 칼부 턴지 한번 보고. 아, 이거 뭐 한 턴 더 쓰네요. bottom 가자. 빼봐 빼봐. 절대 안 죽. 이건 이 라인을 걸쳐야 돼요 무조건. 랑 한 턴 더 쓴 거잖아. 그럼 무조건 막아야 돼 이거. 제가 2대1 이겨서 막으면 돼요. 다른 util이어도 제가 이겨. 라인 해주고 한 칸 드세요 그냥. 미드 로밍각 안 나오네. 법이 몰래 먹으려고. 타워링이 사기라. 엉 기모찌 독한. <laughs> 이러 빼면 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그리 아 근데 이거 유미라 잠시만요. 아 공고의 결단 내리자. 아 유미라 이거 갈 거야 그냥. 이거 인정? 챔피언 보고 잘못 들어온 줄 알았다고? 에반데? 그 덤블조끼로는 치감을 잘 못 맞춰서. 아 야 뭐야 이거. 바로 끊고. <laughs> 아, 핵심이 더블 키고 먼저 달라붙고 이각을 보세요. 그러니까 대시기가 있는 얘들은. 그래야 이제 다음 때 뺄 수 있다. 이건 뭐 어쩔 수고. 아 뭐야 우리 공이었어? 시간 묻혀놨는데. 어 나이스 나이스. 빼자 빼자. 합체 탔다. 근데 이거는 별수다? 미포가 자꾸 그 중간 다리에서 비교당하는 게 너무 커서 핑을 찍어주는 게 좋겠다. 티어가 낮을수록 비교 당하지 말라고. 와 와 와 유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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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미. 아 나 신속시인데 나 신속시인데. 아 얘도 왜 이렇게 빨라. 예, 집 끝까지 끊으세요. 그래야 턴이 나오는 거라. 맞죠. 집을 끝까지 끊어. 오케이. 이러면 bottom 깰 수 있겠다. 이 트런들의 장점이 이게 라인 관리를 할 줄 알잖아. 라인전 이기고. 그러면 리턴 값이 너무 커요. 철거를 안 들어도. 무시하고 치세요. 이러고 Q 3개 2선만. 집 찍고 유충 봐주면 되고.
아이고, 얘들이 그냥 던지긴 하네. 티어가 낮으니까. 그 내가 매번 강조하는 유충전 mid all top을 찌르기.
학살 중.
이 원거리 칠 때 보면 돼. WQ 원거리 있을 때. 이러고 유충 공짜 이러면 top도 압박했고 다이브가 가도 돼요. 원래 이걸 뺐으니까 확실히 먹지. 근데 이걸 잘못 걸었다. 다이브 안 맞아. 이걸 잘못 걸었어. 슬로우부터 하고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. 근데 실수했다. <laughs> 이렇게 쓰면 안 돼. 잘못 썼네. <laughs> 도망갈 때 하는 거라. 가마 걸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 잡은 것 같은데?
제압되었습니다.
뒷각 잡고.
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요령도. 이게 초반에 계속 싸워야 되는 게 포인트야. 뭐 피해 노래 가긴 하는데 칼날비 들 때는 아니면 썰매 이런 게 좋아요. 2에 터져가지고. 그러면 여기 와드 돼 있을 확률이 높단 말이야, C자에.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좋아. 미리 써주고 공 빨자 그냥.
아군이
방마저 줄이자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 다 잡을 것 같은데?
더블 킬.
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루시안이 왜 이렇게 세? 아, 우리가 CC가 없다. 루시안한테만 잡으면 이길 듯? 탱커 없을 때는 앞라인 물어 그 궁 쓰거나 원딜한테 써도 돼요. 방마저 깎여가지고. 근데 유충 하나를 왜 안 먹지 근데? 아 이거 집을 안 가서 무조건 끊어야 돼 이거. 자자자자. 가마 먼저 걸고 힐 해주자. 괜찮아, 괜찮아. 얘부터 잡고 가자 가자.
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상대가 선 넘는 걸 바로 봐야 돼. 때려 던지긴 했지. 다이브 치면 돼 이거.
녹화 빠졌고 돈 끊어주고. 야, 우리 팀이 꼈네. 쏘리요?
탑이
그러니까 이걸 선 넘는다는 걸 알아야 돼. 그러니까 저렇게 미드를 받는 게 뭐 사이온, 오른 그런 게 아니면 잡기가 쉬워서 적벌로 쑤셔도 돼. 루시안 말고는 센 야가 별로 없어서. 네. 정글 털거나 그거 먹어. 강타가 없구나. 왜? 공.
날뛰고 있습니다.
느려져라.
적을 처치.
아, 이 사이드 라인 이렇게 멀리 있잖아요. 이럴 때는 bottom을 가는 게 아니라 미드를 해야 돼. 그러니까 bottom은 내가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미드 라이너들이 가는 거. 핑와를 박아놓으면 생각보다 못 치거든요, 애들이. 그걸 좀 알아주면 좋지. 끝, 끝. 야, 너무 빨린다. 끝, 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. 빼세요, 빼세요. 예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롤은 어차피 턴 게임이라 여기서 시간을 벌고 있으니까 얘를 커버를 하거나 bottom 2차로 뛰어야 돼. 이 라인을 쓸 수 있게 해줘야 돼요. 저렇게 턴을 벌어주면 그 중심에 미드 푸시가 중요해서 미드 좀 봐주고 가면 좋을 듯. 아, 근데 저렇게 시간 CS 건든 게 기분 나쁘긴 한데. 앞에서 끊어, 앞에서. 바로 끊고. 요놈의 학습 능력이 이런 식으로 그냥 사이드 하는 거야. 와드 박으면 다 보이잖아. 아, 오지마, 오지마. 이러면 top 2차를 밀 수 있지. 럼블이 일로 왔으면. 좀 빨죠. 잠깐만, 이제 이게 왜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인원수가 분배가 되면 상대는 타워를 지키기 위해 한 라인을 간단 말이야. 그럼 인원수가 기니까 싸움을 보는 게 훨씬 좋아요. 이거는 진짜 좀 그 트런들이 아니라 게임을 좀 할 줄 알아야 돼. 이런 식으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올라프 없어. 기다려, 기다려. 아, 굳이 안 싸우는 게 맞아요, 형. 아, 그냥 싸워, 그냥. 한번 진짜 시원하게.
아, 시원하게 해봐. 앞에 거 그냥 공 빨고. 시원하게 해봐. 와, 시원하게 해. 아, 시원하게 해. 올라프 있었으면 박는 게 맞긴 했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<laughs> 말하는 거 봐. 개세다니까. 예상을 못해요, 딜을. 애들이. 모르면. 2대2가 그냥 공격력 가져가서 센 거야. 와, 이거 그렇게 약 같지 않다니까. 옛날에는 트런들을 썼었어. 내 본캐에서 안 해봐서 모르겠다. 수호자 들고도 한 판 해봐야겠다.